트랜스포머 프라임 지난 이야기.
옵티머스가 높이 사는 자가 하나 있긴 합니다.
드레드윙, 세상엔 다른 길도 있는 거야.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저희가 도대체 뭐냐?
아이아콘의 기록을 모두 다 다운로드 받지는 못했지만 전함이 해독해낸 네 곳의 좌표를 손에 넣는 데는 성공했어.
우리가 디셉티콘들보다 한 발 앞서 아이아콘의 유물을 손에 넣어야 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흩어져 찾는 수밖에 없다.
하지만 안 그래도 우리가 수적으로 한참 열세인 상황에서 그게 가능할까?
네 군데의 좌표를 동시에 공략할 수 있도록 각각의 장소에 소규모 병력을 배치하겠다.
유물이 있는 다른 세 곳의 정확한 위치도 파악하라. 이번 경쟁이야말로 절대로 우리가 져선 안 되는 싸움이라는 생각으로 임하자.
아이아콘의 유물이 있는 좌표 네 곳 중 두 번째 유물의 정확한 위치가 파악됐다. 지구 아주 깊은 곳에 묻혀 있구나. 지구가 아니라 이 세상 끝까지라도 가서 명을 받들겠습니다, 메가트론님. 그럼 귀한 유물을 반드시 찾아와라. 사령관으로서의 능력이 전임자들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확실히 증명해보아.
온도 조절기, 수술용 겸자, 레이저 수술칼, 초강력 드릴, 그리고 살짝 손상되긴 했지만 가동은 되는 티코그. 날 배신한 클론이 남기고 간 거지. 이제 날 완벽하게 고치기 위한 모든 게 준비됐군. 고통 없고 아주 간단한 시술이야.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마음만 단단히 먹으면 된다고. 네 개 대륙을 향해 동시에 그라운드 브릿지를 열고 각각의 장소에 디셉티콘 병력을 출동시키는 거야. 하, 수술은 다음으로 미뤄야겠군.
조심해라, 벌크헤드. 랩, 나머지 좌표들에도 브릿지를 열어줘. 남극에는 내가 직접 가도록 하겠다. 그리고 라쳇은 함께 임무를 수행할 동료와 같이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다 출동했는데 누구랑 같이 가라는 거야? 파울러 요원이 정신을 차린다 하더라도
어떤 곰들이...
인간은 곤란해.
난 우리 외에 이 행성에 남아있는 또 하나의 오토봇을 생각하고 얘기한 거야.
아니, 어, 어, 그건 말도 안 되지. 윌잭은 명령도 안 따르고 제멋대로야. 게다가 벌크헤드랑 단짝이잖아.
자네의 전문 분야는 과학기술 쪽이지만 윌잭은 실전 경험이 많은 전사야. 그러니 일단 힘을 합치도록 하는 게 현명할 거야.
아,
아, 그라운드 브리지의 원격 조종 장치라. 역시 디셉티콘의 과학기술은 대단해. 아, 정말 거지 같은 행성이야. 어떻게 된 게 타 죽게 뜨거운 사막 아니면 꽁꽁 얼어붙은 얼음천지야. 자, 우리 디셉티콘 형제들은 어디쯤에 있을까? 오, 어? 어? 이런, 더 빨리 좀 달리자. 디셉티콘! 니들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감히 사령관도 못 알아보고 공격을 하다니! 어, 아!
넌 사령관이 아니야. 탈영병이지.
스카이퀘이크! 아니 너는...
내 쌍둥이 형제와 헷갈렸나 보군. 스카이퀘이크가 저 세상으로 갔다는 걸 네가 모를 리 없겠지. 전임 사령관이었던 스타스크림.
아, 아.
내 마음 같아서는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없애버리고 싶군. 하지만 메가트론님의 수석 사령관으로서 메가트론님께서 직접 변절자를 벌하실 수 있도록 데려가야 한다.
수석사령관이라고! 그건 내 자리야! 아, 아, 전에는 그랬었다고.
드레드윙 사, 사령관님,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임무인가 보군요. 메가트론님께서 사령관님을 파견하신 걸 보면 에너존을 찾는 건가요? 아니 뭐 다른 중요한 것을 찾는 건가?
네가 상관할 일이 아니다.
뭘 찾는지 알려주면 나도 도울까 했더니. 이...
드디어 좌표에 도착을 했다. 유물! 누군가 빼내갔어.
유물? 아니 무슨 유물?
주변을 수색하라! 드레드윙 사령관님, 바퀴 자국을 발견했습니다. 오토봇 짓이었어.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놈들이 승리의 현장에 깃발을 꽂아놓은 건 본 적이 없는데.
자꾸 까불지 마라. 숨통을 끊어놓은 후 이 얼음 발판에 버려놓고 가는 수가 있어. 너희 둘, 변절자를 지켜라. 옵티머스 프라임, 내가 딱 한 번 기회를 주겠다. 유물을 내놓아라.
나도 똑같은 말을 하려던 참이다, 드레드윙.
그렇다면 우리 둘은 같은 입장인 셈이로군. 다른 점이라면 우리는 다섯이나 되고 너는 달랑 혼자라는 거야.
여섯이야! 모양 빠지는 이 수갑만 풀어주면 나도 한몫한다고.
조준이 형편없구만.
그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
괜히 실랑이만 하다가 이게 무슨 꼴이야.
레드윙 사령관님!
우리 호흡이 잘 맞는군. 네가 이겨서 얼마나 기쁜지 모른다, 옵티머스 프라임. 저 혼자만 잘난 드레드윙이 날 없애버리고자 했거든. 자, 어서 이 수갑 좀 풀어줘. 그럼 내가 유물이 있는 곳으로 안내해주지.
어서 유물이 있는 곳으로 앞장서라.
아, 부탁을 이런 식으로 하나? 잘 생각해봐. 이 정도 추위라면 우리 둘 다 곧 꽁꽁 얼어붙는다고.
이 정도 기온은 우리 생체기관이 얼마든지 버텨낼 수 있는 정도다. 안 죽을 테니 걱정 마.
죽진 않겠지만 비참하잖아. 게다가 내가 그동안 베풀어준 호의는 전부 다 잊어버린 거야. 내가 오토봇들한테 해준 게 얼만데. 네가 기억 찾는 것도 도와주고 아저씨의 목숨도 살려줬다고.
우리한테 도움을 준 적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너한테 이득이 되는 게 있기 때문에 도와준 거였잖아.
참네, 누구나 다 너처럼 옳은 일만 하고 살 수는 없다는 걸 잘 알 텐데.
아하, 내가 예상했던 대로 인간들 짓이로군. 저기 가면 유물이 있을 거야. 자, 그럼 어서 우리 물건을 찾으러 가보자고. 어?
유물을 찾겠다는 이유로 인간들의 시설에 함부로 들어갈 수는 없다.
놈들이 먼저 훔쳐갔잖아.
무고한 인간들이 위험한 디셉티콘과 마주치게 할 수는 없다. 래프, 이제 파울러 요원이 정신을 차렸나?
이제 괜찮아요. 거긴 어떻게 됐죠?
현재 내가 와 있는 좌표에 위치한 시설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시오.
조치하죠.
정말로 인간들 정부에서 어떤 조치를 취해주기 전까지 이 추운 허허벌판에서 마냥 기다리기만 할 셈인 거야?
시설을 비웠습니다. 파괴하진 말아줘요.
네, 고맙습니다. 유물이 얼음 속에 꽁꽁 얼어있군.
스타스크림, 네가 못 믿을 놈이란 건 알고 있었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오토봇을 도와! 그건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어.
뭐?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일부러 흔적까지 남겨놨잖아. 네가 찾아와서 나를 구해줄 수 있도록 말이야.
드레드윙, 네가 이 유물을 가져가도록 절대 그냥 놔두지 않겠다.
물론 그러시겠지. 하지만 그게 네 마음대로 되지는 않을 거다.
저 날린 걸 보면 이 유물이 굉장히 특별한 물건이긴 한가 보네. <laughs> 갑옷이군. 디셉티콘이 만든 갑옷이야.
저건 에이펙스 갑옷이다.
나한테 아주 딱 맞네.
메가트론님의 물건에 감히 네 마음대로 손을 대. 정말 겁도 없구나.
<laughs> 그래서 뭘 어쩌겠다는 건데 어디 한번 덤벼보시오, 잘난 사령관님.
으아!
이제 몸집도 힘도 날아간 상대가 안 되지. 클리프 점퍼를 날려버린 이후로 이렇게 신나보기는 정말 처음인 것 같군. 그렇게 눈물겹게 사랑하는 네 쌍둥이 형제 곁으로 내가 보내주마. 너도 각오해라, 옵티머스 프라임. 네 놈의 스파크를 아예 끝장내주마. 그럼 다시는 내 앞에서 재수없게 거들먹거리는 꼴을 안 봐도 되겠지.
레드윙, 우리의 싸움이 끝나진 않았지만 일단 공동의 적부터 처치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안 그럼 우리 둘 다 놈한테 당하겠지. 내가 놈의 주의를 끌겠다.
못 날아도 괜찮네.
저 세상으로 먼저 갈 놈은 바로 너다!
간지럽군. <laughs> 얼갈이들, 난 두뇌만 뛰어난 것이 아니야. 그야말로 천하무적이 됐다고.
하지만 넌 날 수는 없다.
완벽할 수야 없지. 자, 다른 세 가지 유물은 어떤 것들인지 말해봐. 그것도 역시 새로 장만한 내 갑옷처럼 대단한 물건인가?
어, 그 유물들은 너 같은 놈의 손이 닿지 않는 안전한 곳에 숨겨져 있다.
옵티머스! 놈의 위력이 너무 대단하다! 어서 물러나!
겁쟁이들, 니들은 내 손을 벗어날 수 없어. 잠깐, 니들 무슨 꿍꿍인 거야?
자, 이젠 우리가 힘을 합칠 이유가 없어졌군.
스타스크림이 에이펙스 갑옷을 입은 채 사라졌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싸울 필요가 있을까? 싸우는 목적이 사라졌는데?
그거 말고도 해결해야 할 문제가 남아있을 텐데.
난 스카이퀘이크에게 악감정이 없었고 목숨까지 잃게 한 데 가책을 느끼고 있다. 스카이퀘이크에게 한 제안을 너에게도 하겠다. 디셉티콘의 무리에서 나와 이 전쟁을 끝낼 수 있도록 나를 도와줬으면 한다. 네 형제와 희생된 모든 이들을 위하여.
오늘은 네가 날 구해줬다. 네 목숨을 빼앗는 건 다음번으로 미루도록 하지.
그렇게 하지, 드레드윙.